부족해 보이고 답답한 딸은 사실 표현하지 못하고 억눌렀던 내 마음을 보여주기 위해 딸의 모습으로 나타난 나의 내면 아이였음을, 딸도, 딸로 나타난 내면 아이도 그 누구보다 날 사랑하기에 내게 사랑받고 싶을 뿐이었음을, 그리고 이 사실도 알게 될 거예요. 사실 우린 서로를 너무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 오 분 책을 통해 나 자신을 만나는 시간, 셀프북코칭. 이천이십오 년 구월의 책이죠. 엄마와 딸의 마음속엔 같은 아이가 산다. 어느덧 오늘로써 이 책과 이별할 때가 됐네요. 지난 삼 주간 이 책을 통해 여러분들은 무엇을 경험하셨나요? 우리의 단톡방이 평소보다는 좀 더 농밀했달까요? 굉장히 깊은 이야기가 오갔던 것 같아요. 물론 우리가 닉네임을 쓰고 있죠. 익명성 아래에 있긴 한데 본인의 본명을 쓰시는 분들도 거기에 개의치 않으시고 진짜 자신의 속마음들을 삼 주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 여정 속에 위로받기도, 혹은 그 여정 속에 실제적으로 몸으로 좀 아프기도, 그리고 별로 마주하고 싶지 않아 외면해 두었던 나의 어떤 면과 진하게 마주하기도 했을 우리들의 지난 삼 주 여정을 축복하며 오늘 삼 주차에 읽었던 내용에 있어서 저에게 인상 깊었던 구절을 여러분들과 목소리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책에 대해서 제가 첫 번째, 어, 나눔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책의 구조 자체가 어, 모녀 관계를 마음의 세계에서 본다면, 무의식 차원에서 해석한다면 이런 개념이었고요. 파트 투는 딸이 엄마를 바라보면서 자기를 수용한 여정이었고, 파트 삼은 엄마가 자, 자기 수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엄마가 자녀를 보면서 자기 자신을 만나가는 여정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딸이든 엄마든 마음의 세계에서 보면 사실 자기 자신 안에 있는 풀리지 않은 나의 마음, 무의식을 어떻게 보면 의식화하는 거죠. 무의식을 의식화하는 존재로서 가족, 특히 여기서 주목하고 있는 것은 엄마와 딸, 동성으로 만난 가족 관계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을 계속 풀어내고 있습니다. 이 책의 내용은 결국은 사음절로 귀결돼요. 자기 수용. 불편하다라는 것은 그 영역에 바라볼 필요가 있는 무엇이 있다라는 것이니까 불편하면 아, 불편해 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어떤 점이 불편하지? 이 책 내용으로 치면은 나는 지금 어떤 점이 두렵지? 라는 것에 집중하라고 이제 작가는 우리에게 권유하고 있어요. 자기 수용. 편하지만은 않은 부분에 있어서 너무 강렬하게 서로에게 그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 외면할 수 없는 가까운 관계, 가족, 특히 엄마와 딸. 여러분들은 지금 엄마 혹은 딸, 조금 더 확장해서 아빠 혹은 아들과의 관계에서 어떤 지점의 불편함을 느끼고 있나요? 네, 그러면 오늘 파트에서는 엄마의 자기수용 여정에서 다루었던 내용들을 한번 나누겠습니다. 파트 삼, 엄마의 자기수용 여정, 목차로 보면은 이런 에피소드들이 소개되었습니다. 한번 제목을 쭉 먼저 읽어드려 볼까요? 뚱뚱하고 소심한 딸이 너무 답답해요. 사고치는 둘째 딸을 통해 만난 내 마음. 갖고 싶은 마음도 마음일 뿐이야. 남자에게 버려진 마음을 공유하는 엄마와 딸. 유능한 엄마와 무능한 딸. 절대 떨어지지 않으려는 딸이 보여주는 내 마음. 엄마를 거부하고 버리는 딸. 나르시시스트 같은 딸을 둔 엄마. 네, 저는 사실 딸이 없고 아들만 둘이기 때문에 모녀 관계를 모르지만 딸을 두고 계신 어머님들께서는 이 파트 삼이 여러모로 어, 연결된 지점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이 내용에서 제가 문장 몇 개를 소개해 드릴게요. 들으시면서 읽으셨을 때 여러분들에게 와닿았던 통찰들을 한 번 더 깊게 음미해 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먼저 이백삼십이 쪽을 볼까요? 어, 이 에피소드가 총 여덟 개가 나오지만 이 파트 삼에서 어, 작가가 가지고 있는 관점을 드러내는 부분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이백삼십이 쪽입니다.
엄마의 경우 갈등 상황에 있는 딸은 엄마의 내면 아이가 물질화된 것으로 이해하면 돼요. 자신이 수용하지 않은 모습을 딸이 고스란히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불편한 거예요. 자신이 좋다라고 생각한 모습을 보여주면 편하게 느끼고 싫다라고 생각한 모습을 보여주면 불편해서 저항하는 게 에고의 특징이에요. 그러니 상대가 불편하다면 내가 싫다라고 생각하는 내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불편한 거예요. 네, 어, 제가 아까 시작할 때 어떤 점이 불편하세요? 라고 어, 질문을 드렸었죠. 결국은 내 앞에 있는 사람에게 불편함을 느낄 때는 내가 싫어하는 내 모습을 상대방이 비춰줄 때 우리는 불편함을 느낀다고 합니다. 특히 딸에 있어서는 이제 엄마의 어떤 내면 아이가 형태적으로 물질화된 모습이라고 이해해 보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정말 가까운 동성의 자녀 관계 안에서 우리가 마주해야 되는 우리 자신의 어떤 지점들을 볼 수 있는 기회로 살펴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것과 관련해서 이백사십이 쪽을 한번 살펴볼게요. 네, 딸이 이렇게 어, 뭔가 움직이지 않아서 고민했던 엄마의 사례였었는데요. 이 부분 읽어드릴게요. M님에게도 변화가 생겼어요. 언제나 칼같이 지키던 식단 관리에서 자유로워진 거예요. 자기 자신에게 느슨해지니까 제대로 숨 쉬며 사는 기분이 든다고 해요. 그리고 늘 다양한 모임에 참석하고 이끄는 역할을 맡았는데 요즘에는 잘 나가지 않아요. 감정 해소를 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 알고 싶은 욕구가 생겼는데 사실 M님은 혼자 있는 시간을 좋아하는 사람이란 걸 알게 됐어요. 새롭게 나를 알게 되니 딸의 소심한 성격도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의 모습이란 걸 저절로 받아들이게 되었죠. 그러니 문제 삼지 않게 되고 자연스럽게 편안해진 거예요. 문제가 있는 딸 때문에 괴로운 게 아니라 풀리지 않은 내 마음으로 딸을 바라보니 괴로웠던 거였어요. 이제는 홀가분해요. 라는 말씀을 끝으로 상담은 종료됐어요. 풀리지 않은 내 마음은 해소되지 않은 마음의 눈으로 창조된 현실을 바라보는 걸 뜻해요. 딸이 보여주는 자신의 두려움을 받아들여서 풀어주자 딸을 바라보는 자신의 마음이 바뀌었고 덩달아 딸도 변하기 시작했어요.
네. 어, 이분은 사실 딸이 아무것도 안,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걸 보면 굉장히 답답하던 엄마셨거든요. 근데 그걸 딸이 가만히 무기력하게 있는 걸 보면서 내가 불편한 걸 보니까 사실 내 안에도 좀 가만히 혼자 있고 싶고 좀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 내 모습이 있는데 그 내 모습을 부정하니까 내 앞에 있는 딸이 그러고 있을 때 딸이 불편하다라고 느낀 거였죠. 근데 오히려 딸이 잘못됐어가 아니라 내 안에 그런 면이 있다라는 것. 사실 내가 혼자 있는 것을 선호하고 내가 좀 고요하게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 편안하다라는 것을 자기 수용, 받아들이고 나니까 이제 현실에 있는 딸이 그런 모습을 보이더라도 조금 더 수용하는 관계, 즉 불편함을 덜 느끼는 상태로 갔다고 합니다. 오늘 제일 이렇게 방점을 찍어서 읽어드리고 싶었던 구절인데요. 삼백사십삼 쪽입니다. 중반부고요. 읽어드릴게요. 모든 것은 사랑 아니면 두려움입니다. 자식을 보며 불편한 마음이 올라온다면 아직 찾지 못한 두려움이 건드려져서 불편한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우리 마음을 세심히 관찰해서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찾아 풀어내는 것입니다. 두려움을 바로 풀 수도 있지만 M님처럼 미움이란 공격성을 억누르고 있는 케이스도 있어요. 이 경우에는 좋은 엄마 컴플렉스를 과감히 집어던지고 자식에 대한 미움과 공격성을 해소한 뒤에 두려움으로 들어가 주면 돼요. 미움이라는 마음이 존재해서 괴로운 게 아니라 미움이라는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저항으로 인해 괴로운 거니까요. 그래서 자기 수용은 그 저항을 풀어 인정하는 훈련이에요. 각자 이슈도 다르고 방법도 달라 보이지만 핵심은 하나예요. 현실에서 만나는 어떤 불편함이든 그 뿌리는 사랑받지 못하고 버려질까봐 두렵다라는 사실이에요. 무엇으로 표현되든 뭐든 이 두려움의 다른 이름들일 뿐입니다. 그러니 마음이 불편할 때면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무엇이 두렵니? 라고요.
네, 제가 다른 뭐 공부를 이것저것을 해도 그때는 결국 이 문장으로 귀결되는 것 같았어요. 특히 인간의 감정, 뭐 수평적, 수직적 감정을 탐색한다. 이제 코치들은 그렇게 배우는데요. 그러니까 수직적으로 디깅하는 거죠. 계속 내 마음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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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래까지 가면 우리가 표면적으로 느끼는 감정은 다행히도 저 뿌리에 있는 감정을 묻고 묶으면 결국 사랑인가? 아니면 두려움인가 앞에 마주하게 된다고 합니다. 결국 불편함을 느낀다라는 것은 그 기저의 가장 끝에는 두려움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거죠. 자기 수용을 하기 위해서 내가 뭔가 불편함을 느낄 때 우리에게 이렇게 읊조려 물어보는 거예요. 누구야? 지금 너 뭐가 두려워? 무엇이 두렵니? 라고요. 사랑 아니면 두려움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많은 영감을 줄 수 있겠어요. 하지만 코치들에게는 항상 결국은 현재, 지금 여기 이 순간 선택의 힘이 인간에게 있다라고 믿기 때문에 사랑과 두려움이 있다면 나는 오늘 매 순간 무엇을 선택하겠는가? 라는 질문이 남게 돼요. 고통스러워요. 불편하고요. 마주하고 싶지 않아, 않아요. 그런데 그 적어도 현상과 불편해서 어쩔 줄 모르는 어떤 나의 행동까지는 막을 수는 없지만 내 마음의 뿌리의 색깔은 우리가 잠시 멈추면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부모님을 만나러 가기 전에 운전해 가면서 사랑, 두려움, 난 뭘 선택하고 싶지? 기꺼이 사랑. 어떤 일이든 무엇의 자리에 서서 그것을 하는가 라는 화두를 품으면 결국 사랑에 머물 것인가, 두려움에 머물 것인가, 매 순간 우리의 존재와 마주할 수 있게 됩니다. 무엇이 두려운가?
그것을 끝까지 알아보는 방법, 마법의 질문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데? 라는 질문이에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데요? 이건 지난달에 읽었던 책과 이어져요. 자동적 생각. 우리가 믿고 있는 신념, 특히 합리적이지 않은 비합리적 신념을 갖고 있을 때 그거 너머를 탐색할 수 있는 질문입니다. 그런 일이 벌어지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으신데요? 그러면 마치 양파처럼 껍질이 가득 쌓여 있는, 표면적으로 자꾸 내가 그렇게 사는 내 모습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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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뿌리에 내가 어떻게 될 거라고 믿고 있기에 나는 표면적으로 그토록 두려워하는가, 불편한 상황 속에 있는가라는 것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결국 당신이 믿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무슨 일이 벌어질까 봐 두려워서 당신은 그렇게 살기로 하는가를 마주하게 됩니다. 근데 다시 돌아오는 거죠. 이나라 작가가 말한 것처럼 우리가 비합리적 신념에 갇혀 있을 때에는 만약 A가 될, A라는 게 싫어요. 그러면 묻는 거죠. A가 일어나면 어떻게 될 것 같은데요? 어, B라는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그럼 B라는 일이 벌어지면 어떻게 되는데요? 어떻게 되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데요? 라고 묻고 묻고 물으면 내 안에 깊은 두려움과 마주할 수 있게 되고, 오히려 그 두려움이 있다라는 것을 마주하고 있지 않을 땐 더 두려운데, 오히려 내가 정말 가슴 깊이 뭘 두려워하는지를 그냥 차라리 뿌리를 직면하고 나면 오히려 담담해집니다. 나는 사실 그게 두려운 거구나. 저 뿌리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두려움을 작가는 깊이 수용, 그 감정을 그저 경험해달라고 얘기해요. 저 사람이 나 싫어할까 봐 두려워. 사실 내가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나중에 우리 아이들에게 별로였던 엄마로 기억될까 봐 나는 두려워. 무서워. 이 두려움에 대해서 회피하지 않고 두렵구나. 나는 어린 시절에 그게 너무 슬퍼. 그럼 슬프구나 라고 해서 그 감정에 그저 조금 며칠 머무르는 거.
그때 그 과거에 그 시절에 수용되었어야 했던 부정적인 감정에 그저 머물러서 조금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그때의 그 감정을 느낀 나를 만나 깊이 위로해 주는 것. 그렇게 자기 수용의 여정을 시작할 수 있다라고 작가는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떤 점이 불편하신가요? 그 불편함에 있어서 스스로에게 한번 고요히 물어보세요. 누구야? 무엇이 두렵니? 네, 그럼 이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인증에 몇, 몇 번 이렇게 인용된 문장인데요. 이백칠십사 쪽입니다. 모녀 갈등에서 흔하게 보이는 현상 중 하나는 각자 자신의 마음만 오래 기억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엄마가 걱정되는 마음에 딸에게 야, 너 그래서 시집이나 가겠냐? 라고 잔소리를 했다고 해봐요. 그럼 엄마는 자신이 한 말은 쉽게 잊거나 가볍게 여기고 그 순간에 가졌던 내가 딸이 걱정되는 마음만 기억해요. 하지만 딸은 엄마의 걱정해준 마음이 아니라 그래서 시집이나 가겠냐라는 발언만 기억하면서 상처가 점점 깊어진대요. 근데 딸도 마찬가지래요. 속상한 마음에 엄마한테 그러게 누가 낳아달래? 하면서 비수를 꽂는데요. 딸은 그 당시 자신의 속상한 마음만 오랫동안 기억하지만 엄마는 한평생 그 딸이 한 말, 누가 낳아달래? 라는 말을 심장에 담고 살아간답니다. 각자 자신의 마음만 오래 기억한다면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부모님과 자녀에게 갖고 있는 그 느낌과 생각이 정말 오롯한 진실일까요? 혹시 내가 비춰보지 못했던 마음은 없나요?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에필로그, 작가의 에필로그 부분을 읽어드리면서 이 책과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 에필로그의 제목은 모든 것이 최선의 사랑이란 앎에 닿을 때까지입니다. 삼백오십육 쪽인데요. 쭉 읽어드릴게요. 인생은 파도와 같아요. 사랑이 찾아온 다음에 미움이 찾아오고 미움이 흘러간 자리에 다시 사랑이 찾아옵니다. 행복이 찾아온 다음에 불행이 찾아오고 불행이 흘러간 자리에 또 행복이 찾아와요. 어느 한 감정에 집착하거나 저항하지 않고 수용하기만 한다면 말이에요.
묵혀둔 감정이 해소가 된다 해도 우리는 또다시 괴로움에 빠지는 순간을 만날 겁니다. 그럴 때마다 이 책이 당신의 손을 잡아주길 바랍니다. 사실 모든 게 최선의 사랑이란 앎에 닿을 때까지 여러분의 무의식을 향한 여정을 마음 깊이 응원합니다. 자기 수용 여정에서 우리는 알게 돼요. 나에게 상처가 된 엄마의 말과 행동이 날 싫어해서가 아니라 엄마의 마음속에 살고 있는 사랑받지 못한 마음과 사랑받지 못할까봐 두려운 마음에 질식된 한 아이의 절규였음을. 대대로 내려온 여자로서 사랑받지 못한 아픔, 사랑받지 못할까봐 두려운 마음이 출력해낸 현상이었음을. 그럼에도 엄마 입장에서는 최선을 다한 사랑이었음을. 부족해 보이고 답답한 딸은 사실 표현하지 못하고 억눌렀던 내 마음을 보여주기 위해 딸의 모습으로 나타난 나의 내면 아이였음을. 딸도 딸로 나타난 내면 아이도 그 누구보다 날 사랑하기에 내게 사랑받고 싶을 뿐이었음을. 그리고 이 사실도 알게 될 거예요. 사실 우린 서로를 너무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요. 나라는 사람이 지금 이 순간 살아 숨쉬고 있다는 사실은 내가 버려진 존재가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사랑받고 보호받는 존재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두려움의 안개가 걷힌 자리에 얼마나 큰 사랑이 자리 잡고 있는지를 몸소 경험하길 소망해요. 나의 다른 얼굴인 당신에게 사랑을 보냅니다. 그때 엄마로선 최선이었구나. 그때 딸로선 그게 최선이었구나. 그때 아버지가 그렇게 하셨던 것도 사실 최선의 사랑이었구나. 사실 우린 서로를 너무나 애틋하게 사랑하고 있는데 그것에 대한 대응만 서툴렀을 뿐이구나.
네, 이번 에피소드의 마지막 셀프 코칭 질문 드리면서 마무리 짓습니다. 사실 우린 서로를 너무도 사랑하고 있었어 라는 걸 기억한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으시면서 가장 많이 떠올랐던 그 사람과 앞으로 어떻게 지내보고 싶으세요? 서툴러도 그들은 나를 사랑해 주었고, 나도 처음이라 서툴르게 낳고 기른 내 자녀도 이제는 이불킥하고 싶지만 내 나름 그 나이 때 그 아이에게 최선이었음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그들과 우리는 어떻게 다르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사랑 아니면 두려움. 오늘 하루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을 바라보는 시선으로 둘 중에 무엇을 선택하며 살아가시겠습니까? 부디 이 책을 읽는 구월의 삼 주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은 두려움보다는 사랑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조금이라도 되었길 소망합니다. 그럼 저희가 다음 시월에는 또 문요한 작가의 다음 책으로 만나게 될 예정이에요. 제가 추석 되기 전에 다음 글 또 다음 모집 글 올려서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릴게요. 오늘도 이렇게 세 번째 나눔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했고요. 이번 삼 주간 채팅창에 용기 있게 자신의 내면과 마주본 우리 모두에게 박수 늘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또 잘 지내시다가 잘 휴가 보내시고 시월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